노린재는 나방과는 다르게 구침을 찔러서 흡충하는 해충입니다. 톱다리개미허리 노린재는 농작물의 잔재 및 낙엽 속에서 얼음벌레로 월동하여 연 3회 발생합니다. 어린 약충은 다리가 긴 개미 모양이고 성충은 비행할 때 모습이 말벌과 유사합니다. 노린재가 콩의 어린 꼬투리가 자랄 때 피해를 주면 꼬투리가 떨어지거나 멀쩡하게 크지 않아서 수량이 크게 감소합니다. 다행히 노린재는 약제에 대한 방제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활동성이 매우 높아서 약을 뿌리면 피해서 날아가 방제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노린재의 활동이 왕성한 시간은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이므로 방제를 하려면 오전 시간대나 오후 5시 이후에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약제 살포 효과는 약 10일간 지속되기 때문에 수량 감소를 막기 위해서는 꼬투리가 맺히는 시기부터 10일 간격으로 3회 정도 등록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개화기부터 수확기까지 피해를 주는 가로줄 노린재와 풀색 노린재, 갈색 날개 노린재, 썩동나무 노린재와 다양한 기주로 이동하여 흡충하는 자식성 안락수형 노린재가 있는데요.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등록된 약제를 살포해야 합니다.
이 박사님, 제가 얼마 전에 콩밭에서 드론으로 약재를 살포하는 모습을 봤어요.
아, 네. 요즘은 드론으로 약을 직접 방제하고 있는데요. 특히 담배거세미 나방, 톱다리 개미 허리 노린재와 같이 콩의 주요 해충을 드론으로 직접 방제하기도 합니다.
와, 그러면 콩농사도 이제 스마트 농업에 한 걸음 다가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요즘 드론뿐만이 아니라 더 나은 농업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농업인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날이 곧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해충 정보가 아직 끝난 건 아니죠?
네, 아직 몇 개가 더 남아 있습니다.